안녕하세요.
앙구독띠 앙따봉띠.
여러분들, 제가 일부러 이렇게 컨셉을 잡으면서 안녕하세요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또 성대결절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말하기 매우 힘든 상태고요. 저번보다 더 말하기 힘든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laughs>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말은 해야 되잖아요. 말은 해야 되니까 오늘 약간 핸드폰의 사운드를 올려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포켓몬 제 15회 맞나요? 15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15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저는 저번에 미션을 성공하고 그 다음 마스터볼을 지금 3개나 보유한 상태예요. 그리고 오늘 미션은 그래서 오늘 미션을 소개하는데 약간의 제가 그렇습니다. 약간의 고민이 필요한 미션이에요. 보시면요, 가이오가 버리기 대신 원시그란돈을 만들 수 있는 이 주홍구슬을 받는 겁니다. 그냥 가이오가 그냥 단지 버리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주홍구슬을 얻어서 원시그란돈을 볼 수 있습니다. 약간 매우 고민이 많이 되는데요. 이게 원래 확률적으로 그란돈을 잡으면은 몇 퍼센트 확률로 이 주홍구슬이 나온대요. 약간 비활성화된 주홍구슬? 이게 여기서는 활성화된 주홍구슬인데 미션에서는 비활성화된 주홍구슬을 주는데, 이게 그란돈이 나와서 주는 게 좀 확률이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으나 솔직히 원시 그란돈은 여러분들이 다 원하는 그런 진화잖아요. 뭐 메가진화, 그란돈과 가이오가의 메가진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미션을 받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게 좋아요도 100개가 넘고요. 이게 댓글이 좋아요 100개가 넘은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제 채널에서. 그래서 이 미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가이오가야 안녕, 행복했다. 79렙인데 이상한 좀 먹여달는데. 그러면은 이 가이오가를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잘가. 아, 목이 쉬어서 나오지도 않네. 잘가.
우리 가이오가도 159의 능력 이렇게 다 이렇게 배워서.
내 물타입 포켓몬.
그렇지, 야.
아, 깜짝아. 그러면은 이 원시의 이걸 받도록 하죠.
짠 하면은 이제 그란돈이 메가진화를 해요. 아, 그 원시 그란돈이 됩니다. 보시면은 다단단 가시면요, 리블 했죠? 아, 잠시만 비켜봐. 뭐야? 왜 타고 있니? 그란돈아? 뭐야, 싸움을 걸어야지 변신해요. 빠밤빰빰 빠밤. 와, 완전 멋있죠. 하지만 가이오가야. 오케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원시 그란돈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미션 보상을 바로 받았죠. 방금 바로 미션을 가이오가 버렸고 미션 보상을 받았습니다. 근데 약간 원시 그란돈 만든 건 매우 기쁜데 약간 뭐라 해야 될까, 가이오가를 버린다는 게 또 아쉽기도 하네요. 이게 그 다음에 여기 사막이라 가이오가가 필요하거든요, 싸우기 위해서는. 그다음 원시 그란돈의 종족값이요 770이에요. 말이 안 됩니다. 보통 600이어도 완전 좋다고 많이 쓰는 포켓몬인데 거의 800에 달하는 원시 그란돈이죠. 그래서 일단은 이게 특수 공격이랑 공격이 높기 때문에 그냥 공격이 더 높기 때문에 그 다음 불타입이고, 그래서 불타입 기술과 약간 일반 공격 기술을 많이 배워둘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미션을 성공하였지만 <clears throat> 약간의 그런 게 있잖아요. 아쉬움. 그 다음에 가요가는 다시 잡읍시다. <laughs> 가요가 다시 잡으러 가자! 가요가 다시 잡으러 가죠. 그리고 일단 밤이고요. 이게 비가 와야 되는데 비는 제가 내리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지금 바로 가요가를 다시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가요가 나올까? 일단 잠시만 스폰율을 내가 제가 수정했네요. 예, 이 전설적인 뭐 올리면 하겠지만 이거 미션이 아니니까 또 제가 갖고 싶은 거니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기다려서 나올까요? 일단은 바다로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왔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스크린샷 찍어 놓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밤과 비가 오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 스폰율은 지금 아예 안 했고요. 지금 아예 <clears throat> 기존이에요. 기존. 그래서 아 맞다, 이 전설적인 이게 뭐지, 보스 생성기는 이거는 100으로 해놓고요. 원래 그 메가진화 한 애들 나오는 거. 뭐야? 아니? 뭐지? 어? 보송보송 바위. <laughs> 오케이. 그럼 여기서 밥을 만들도록 하고요. 약간 제 목소리가 듣기 싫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약간 발음이 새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비오는 날씨로 변경합니다. 그 다음에 저희 가요. 그러면은 딥오션으로 가야 돼요. 딥오션. 딥오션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여기 딥오션 있네요. 그럼 여기서 기다리도록 하죠. 한 이쪽 더 깊게 들어갈까요? 딥오션 이쪽에서 기다리도록 합시다. 오, 저기 딱 좋게 기다리는 장소가 있네요. 여기. 예, 여기서 기다리면서 전설 스폰되는 거를 기다리도록 합시다. 자, 이제 일단은 이 딥오션 바로 맞죠?
이렇게 좀 가면은, 예, 바로 디보션이네요. 아, 이게 가요가 나올까? 아, 가요가 일단 일단 잡기를 잡는다는 게 아니라 일단 도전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일단 스폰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마스터볼 있어서 스폰 되면은 바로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온 동안 좀 인터넷이나 유튜브 좀 보고 있겠습니다. 뭐야, 뭐야, 아니, 기다리지 3분도 안 되는데? 제발 빨리 찾아야 돼. 아, 제발 찾게 해주세요. 아, 고래 아까 꼴꼴 고래왕 찾아. 나 PC 있나? 있다! 고래왕! 없어! 열쇠! 똑똑해야 됩니다. 똑똑해야 돼요. 잠시만. 이어킬! 진화시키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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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아, 뭐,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진짜, 와, 확률 조작 1도 안 했어요? 보시면은, 그죠? 봐봐요. 보실게요. 봐봐요. 스폰 조작 안 했습니다. 빨리 타자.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안 보여, 근데. 아, 제발. 뭐야, 뭐야, 뭐야. 보인다. 제발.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제발, 제발. 아, 마크 부근 봐. 저기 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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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발견, 발견! 이야, 정말, 정말 운이 좋은 것 같아요. 마스터볼 씁니다. <laughs> 대박. 아, 개 아파. 뭐야. 카르스. 예. 와, 정말 대박이 아닐 수 없네요, 진짜로. 이야. 이야, 바로 얻었죠? 와.
<laughs> 야, 오늘 무슨 뭐임? 뭐 대박. 그 다음 저기 날아다니는 얘 잡아야지. 오늘 장난 아닌데요? 와. 야, 딱, 와, 어떻게 바로 나오냐? 대박, 진짜. 오케이. 해보러 보시기. 야, 진짜, 와. 오늘 미션이 가이오가 버리기 미션이었고, 그 다음에 가이오가가 전설 중에 완전 안 나오는데, 일단 킬 칠게요, 집으로 가서. 아, 또 여기네. 잠시만요. 진짜 가이오가가 완전 안 나오고, 전설 중에도 진짜 안 나오고, 와, 발견하기도 힘든데, 제가 어떻게 딱 머리가 순식간에 돌아가서 저번에 잉어킹 레벨 19짜리 잡은 걸 기억하고, 바로 그 물 수중호흡을 얻은 다음에 물에 발길을 올려서 바로 가까운 데서 가이오가가 나왔어요. 와, 그 다음 마스터볼도 준비돼 있었고요. 정말 나이스. 그냥 어떻게 바로 그냥 봐봐요. 진짜 기다리고 있었어요. 인터넷 하면서 제 뭐지 그냥 아, 저 인터넷 하면서 아 그래 있어야지 하면서 이렇게 있었는데, 와, 정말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박수, 아, 박수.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늘 미션 내주신 분 약간 좀 어이없겠다. 바로 성공해버리니까. 야, 그렇습니다. 전 이런 게 하나도 없네요. 아, 이 핑복 좀 어떻게 해야 되는데. <laughs> 아, 후파 필요 없어요. 아, 진짜. 오케이, 여러분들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미션도 성공하였고 미션도 진행했죠. 진행 성공이 목적이 아니라 진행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진행을 성공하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오늘 잃어버린 가이오가를 설마 해서 약간 그냥 찾아볼까 했는데 바로 찾았습니다. 찾아서 그 다음 원래 가지고 있던 마스터볼로 잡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어쨌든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바이. 주작 절대 아닙니다. 보이시죠? 보스 생성. 이거는 그리고 이렇게 메가지는 나오는 것만, 이렇게 나오는 것만 조절하는 거고요. 진짜 이 전설 스폰 찐득이 이거를 조절해야 돼요. 이걸 10으로 하잖아요? 후파가 나왔습니다. 후파가 나왔습니다. 지가대가 나왔습니다. <laughs> 지가 후파가 나왔습니다. 후파, 왜 후파가 개 오지게 나오네? 이게 이런 건데. 되게 잘했네요. 와, 후파 몇 마리야? <laughs> 지가르데. 오케이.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보자. 뭐야, 왜 계속 나오냐? 아, 이거 뭐야, 수정이 안 되네. 네, 완료. 여러분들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바이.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띠따 뭉띠 구독 띠따 뭉띠 구독 띠따 뭉띠 랑무띠 구독 띠따 뭉띠 오.